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빈입니다. 제가 요새 그 영상을 너무 안 찍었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액괴 소개를 할 거예요. 네, 제가 영상 못 올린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액괴를 소개해 볼게요. 여기 이게 포동이 액괴예요. 제가 집에 내렸는데, 어, 죄송합니다. 포동이 액괴. 이게 몰드도 짱 좋아요. 바풍도 잘 되고요. 완전 좋아요. 짠짠짠짠짠. 몰드, 오잉. 이게 살짝 그게 잠깐만 죄송합니다. 잠깐 죄송합니다. 네, 잠깐만요. 네, 정말 죄송합니다. 아까 어떤 일이 생겨가지고 손에 붙어가지고 손을 닦고 왔습니다. 네, 이게 참 좋아요. 랩도 되게 잘 돼요. 바풍하고 싶지만 지금 좁아서 바풍을 못하고 있거든요. 좁아서. 아, 오늘은 특별히 얼굴 공개를 안 했어요. 액괴만 보여주려고. 제가 그럼 바풍을 하고 싶지만 카메라를 고정시킬 때는 엄마야, 카메라를 고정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면 카메라를 일단 고정부터 시킬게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보이시죠? 자, 이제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카메라 고정이 잘 안 돼요. 보이시죠? 자, 이제 뭔가를 바풍 잘 되죠? 음. 손에도 안 묻고 정말 좋아요. 진짜로. 완전 탄력도 좋죠? 탄력도 좋고 몰드도 좋고 몰드도 좋고. 만약에 이렇게 손을 묻었다면은, 손을 묻었죠, 여러분? 이렇게 깨끗해요. 이렇게 그럼 요렇게 탄력도 좋고요. 몰드도 짱, 바풍도 짱, 랩도 짱. 진짜 포동포동하고 느낌도 좋아서 포동이라 했거든요, 이름을. 진짜 한번 만들어보세요. 제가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싶은데 이게 그 이게 만드는 방법이 뭐냐면요. 먼저 물에다가 천사점토를 녹여주세요. 녹여준 다음에 내가 만든 액괴, 투명색 액괴를 한 개를 넣, 몇, 몇 개를 넣은 다음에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물풀을 넣고 또 이제 그 액괴에서 그 액괴를 떼서 또 천점을 넣어서 섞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우와, 랩 진짜 커요. 랩 진짜 짱 좋죠. 어, 바풍. 잠깐만요. 흘렀기 때문에 바닥에 이게 튀어가지고 바닥으로 완전 쫄깃쫄깃해요. 손에 묻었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없어지면 돼요. 깨끗하죠? 이게 완전 진짜 느낌 좋거든요, 만져보면. 오, 이게 살짝 찐득찐득하기도 하고 포동포동하면서도 부드러운 반죽. 우와. 바풍도 짱 좋죠? 바풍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보이시죠? 아, 바풍 터졌다. 바풍 제가 요렇게 해서 잘 되거든요. 우와, 바풍 대박 크죠? 보셨나요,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포동이, 제가 영상을 너무 많이 안 올려가지고 제가 왜 안 올려, 미니어처 여러분한테 소개하려고 많이 못 올렸거든요. 미니어처 그 통을 잊어버려서 다시 만들려고 그때 많이 영상을 안 찍어버렸어요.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이상으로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 두 개 다 꾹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 뿅. 바이바이.